안녕하십니까, 미주놀 팀장입니다. 지금 보시면 미주놀은 등대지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 요즘 주식시장 되게 힘드시죠? 여러분이 못해서가 아니라 시장이 굉장히 힘든 장입니다. 이럴 때 멘토링이 꼭 필요합니다. 여러분, 멘토링 없이 그냥 투자하시게 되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지키기 힘들거든요. 자, 특별히 미주놀의 멤버십은 실전 중심의 영상들이 대부분입니다. 보통 뭐 오늘 시장이 이렇고 경제지표가 어떻고 전망이 이렇고 하는 영상들을 굳이 돈 내고까지 볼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런 영상들은 정말 유튜브에 많잖아요. 근데 미주놀의 멤버십 영상은 실전 팁에 꼭 필요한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하루에도 두세 편씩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멤버십 꼭 가입하시고요. 그리고 작년부터 했던 초단타의 200편이 넘는 영상뿐만 아니라 지금 계속해서 수업료 이상의 수익을 계속 벌어들이는 종목 한 종목 이제 보이시죠? 여기 요 종목, 요 종목, 요 종목 어디 갔어? 예, 종목 있어요. 네, 요 종목. 그래서 계속해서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는 가입하셔서 함께 좋은 시간, 이 어려운 장 함께 이겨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